하늘 인식으로 이 최후의 심판인 게 뭐냐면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라는 말에서 나와요. 이 네 단어는 우주적 혼란을 묘사하는 거예요. 근데 우주적 혼란을 묘사하는데 이 우주적 혼란이 왜 임하는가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불을 보내셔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면 어떻게 돼요? 죄는 멸해져야 되죠. 죄는 다 없애야 돼요. 그렇게 되니까 이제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네 단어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한다라는 거죠. 지진과 나팔소리. 자, 지진 앞에 지진 나왔잖아요. 지진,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 이렇게 지진 나왔는데 지진이랑 출애굽기 19장에 보시면 나팔소리랑 같이 나와요. 보시면은 셋째 날 아침에 나팔소리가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쭉 있어요. 그 다음에 음성이 나오죠. 우레와 뭐 음성, 우레와 음성과, 그렇죠? 음성이 나오죠. 그 다음에 진동이 나오죠. 보세요. 여기 진동, 진동, 지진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랑 지금 출애굽기 19장에는 뭐랑 같이 나온다는 거예요? 나팔 소리가 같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팔 재앙이 그냥 나팔 재앙이 아닌 거예요. 이런 구약의 배경이 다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나오는 진동은 뭘 가르쳐요? 지진을 가르치죠. 가리켜요. 지진은 우주의 끝에 오는 세상의 파멸, 그것이 절정에 이르렀다라는 징조예요. 지진은. 그리고 출애굽기 19장 나팔소리 방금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출애굽기에 나오는 재앙들은 마지막 때 임하는 재앙들을 의미한다. 그러니까 이 출애굽기가 그냥 여러분 이렇게 쉽게 쉽게 보실 게 아닌 게, 출애굽기는 성도들의 구원을 이야기하는데 성도들의 구원과 함께 온 세상에 임할 마지막 심판을 같이 거기에 하나님께서 담아서 이제 쓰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출애굽기를 잘 이해한 사도 요한이 그 이미지를 가져와서 그 마지막 때 임하는 재앙들을 의미한다고 쓴 거예요. 거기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당도한다, 이게 아주 엄청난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당도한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의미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당도한 하면 어떻게 돼요? 그거는 최후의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최후의 심판까지도 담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당도한다, 나팔소리, 최후의 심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기의 나팔 소리는 마지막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누가 당도하는가 했을 때는 인침을 받은 사람들이 당도한다라는 거죠. 7장 1절에서 8절에 나오는 인침을 받은 사람들이 당도한다. 근데 이들이 하나님 앞에 당도해서 어떻게 돼요? 멸망을 받나요? 아니죠. 보호를 받죠. 중보자 안에서. 거기는 모세가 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호를 받은 거예요. 모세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니까, 그러니까 가리키니까. 근데 하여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당도해서 보호를 받은 거죠. 그 인침을 받은 사람들로 7장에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신자들은 우리는 인침을 받았기 때문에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마지막 심판에서 보호를 받는다. 그 계시록을 읽으시면서 무서워할 게 아니에요. 왜 무서워할 게 아니냐면 계시록에 있는 이런 재앙들이 왜 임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서 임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해서. 이게 무서워할 게 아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벽하게 보호를 받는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어요. 하늘에. 에베소서 말씀에 하늘에 있어요. 하늘 어디예요? 하나님 앞에 있다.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거죠. 그럼 재앙은 어디 떨어져요? 재앙은 땅에 떨어지잖아요. 땅에. 우리의 인식, 우리의 의식을 철저하게 하늘 인식으로 채우셔야 되는 거예요.